네, 지난 시간에 저희가 그 소프트웨어 직접 구매 이야기를 하다가 그게 누가 관리 감독을 하냐에 따라서 감리대상 사업비에 포함되냐 말아야 되냐 뭐 이 얘기를 좀 했습니다. 더불어 이 PMO에 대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용어를 보시면 법에 보면은 전자정부사업 위탁관리, 사업관리 위탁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이렇게 가이드 같은 데 보면은 이걸 이제 PMO라고 하고요. 이 이제 PMO 도입 가이드에 대한 어떤 서식들. 그래서 이제 법적으로 보자면, 네, 용어에 좀 주목해서 이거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겠지만 뭐 전자정부 사업 관리란, 네, 이렇게 전자정법에 의해서 이 전자정부 사업을 관리 감독하는 업무죠. 이게 이제 원칙은 발주기관이겠죠. 발주기관에서 어느 분들이 원래는 해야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이게 전자정부 사업관리자라는 말이 있는데, 이게 뭐 발주기관이 하시면 이 발주기관도 전자정부 사업관리자가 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법적인 용어를 딱 보면 이 078조 3에 따라서 자격 요건을 또 갖고 있는 거예요. 네. 전자정부 사업 관리 업무를 위탁받아 수행하는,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발주기관은 아니고 여기서 말하는 전자정부 사업 관리자란 어떤 자격 요건을 갖춰야 되겠죠. 네. 이 발주기관에 계신 분이 자격 요건을 갖추기가 어려우니까 이것도 위탁을 줘서 수행하는 거예요. 여기 이제 이런 게 나오죠. 예, 여기 보면 위탁 대상 사업비란 이 전자정부 사업 관리자에게 위탁을 할 때는 소프트웨어 개발비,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구입비 나오죠. 여기에 분리발주도 포함한다라고 이렇게 명확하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PMO를 발주할 때는 그 대상 금액에 소프트웨어 분리발주 금액을 명확히 넣어서 포함시키고요. 실제 이제 이거에 대한 관리 감독을 PMO가 하는 거죠. 근데 이제 PMO가 없을 경우에는 네, 감리 발주하실 때 거기에 이제 그 분리발주 금액을 포함시켜서 발주해서 감리분들이 점검하게끔 그런 방법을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 원칙적으로 이게 법에 보면 PMO라는 얘기는 안 나와요. PMO라는 얘기는 잘 안 나오고 그냥 근데 이제 이 가이드에 가면서 저희는 용어를 PMO라는 걸 용어를 많이 쓰니까 전자정부 사업 관리자라는 걸 잘 안 쓰죠. 그래서 가이드에 이제 가보면 용어 정의에 가보시면 이렇게 좀 아까랑 좀 다르죠. 예, 전자정부 사업 관리란 어쨌든 일을 위탁하는 것을 PMO를 한다 이렇게 좀 되는 우리 용어들이 PMO라는 걸 많이 쓰기 때문에. 그다음에 사실은 이 PMO가 범용적인 용어죠. 전자정부 사업을 뭐 꼭 PMO라고 하는 건 아닌데 정의한 거죠. 모든 뭐 일반적인 사업 혹은 민간 사업 할 때도 PMO라고 쓰고 하는데 약간 애매하긴 해요. 예, 꼭 전자정부는 아니라는 건데, 아니면 앞에 뭐 전자정부를 붙여서 PMO, 전자정부 사업 PMO 이렇게 해야 될 텐데 일단은 그냥 PMO라고 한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명확하게 이 전자정부 사업 관리자라는 용어를 영어로 이렇게 PMO 사업자라고 한다고 또 추가적으로 정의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제 일반적으로 이 공공사업에서 쓰는 PMO, 즉 발주기관에 선에서 이제 일을 하시는 PMO들은 PMO라고 이제 부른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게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자정부 아, 곧 PMO다. 여기 약간 혼선이 있습니다. 이렇고요. 어쨌든 이제 중요한 거는 이렇게 PMO 사업자가 라는 얘기고, 간혹가다 이 PMO 사업 수주하셔서 사업 수행 계획을 감리처럼 쓰셔야 되는데 그 사업 수행 계획서는 양식이 좀 다릅니다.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뭐 감리 수행계획 쓰시지만 이렇게 PMO는 또 사업 계획서를 이렇게 쭉 쓰셔야 돼요. 여기 뭐 이렇게 목차라든가 이 템플릿이 있기 때문에 이 템플릿에 맞추셔서 쓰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RFP 낼 때 발주기관이 참조하는 템플릿이 있고요. 등등 있습니다. 이 PMO의 역할을 보시면 사실은 역할이 되게 많습니다. 법부터 보시자면 이게 이제 시험 문제, 그죠? 정보시스템 감리사 시험 문제도 이게 단골 메뉴죠, 이거.
네, 전자정부 사업관리자의 뭐 업무가 아닌 것은 보시면 이렇게 기획 단계, 뭐 집행 단계, 사후관리 단계 이렇게 하는데, 실제적으로 사실 기획하고 사후관리는 이렇게 집행 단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기획 또는 사후관계 단계를 위탁하지 않는 경우에는 포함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대부분은 사실은 PMO가 본사업 나오면서 같이 진행되기 때문에 이렇게 집행 단계를 PM을 하고요. 이렇게 기획 단계나 뭐 사후 관리까지 이렇게 하는 PMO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할 수도 있다. 이거를 이제 보여주고요. 뭐 여기서 보시면 할 일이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있는데 이제 보통 시험 문제 보시면 틀린 거는 그죠. 고객 뭐 현업과의 뭐 업무 조율 뭐 이런 거 틀립니다. PMO는 발주기관과 뭐 발주기관에서도 이제 담당자, 그리고 이제 현업이 보통 계시잖아요. PMO. PM은 이렇게 발주 상대는 바로 하시는 건 아니죠. 그렇죠. 항상 발주기관 통해서 발주기관이 현업분들과 뭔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골 시험 문제들. 그래서 이런 게 있다. 이런 걸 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이 자료가 뭐 여러분 공개된 자료죠. 2023년도에는 PMO 사업들이 얼마나 많이 나올까. 그래서 이렇게 추진계획, 이건 2020년이네. 여기 보시면 이제 2020년에 아마 맞는 것 같은데 발주 시기가 22년 뭐 있고 23년 이렇게 있습니다. 뭐 이런 대로 되는 건 아닐 텐데 하여튼간 이렇게 이제 전자정부 사업에 대해서 PMO 사업을 이렇게 예정하고 있다. 그런 이제 자료를 통해서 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 PMO에 좀 알아봤는데 중요한 게 이제 전자정부 사업 관리자라는 게 이제 PMO다. 우리가 쓰는 용어. 여기서 할 때 공공에서는 동일하다. 그걸 말씀드렸고요. 그다음에 아까처럼 소프트웨어 분리발주에 대한 관리감독 권한은 원래 이제 발주기관이지만 이렇게 PMO 사업 내면서 명확하게 그것도 포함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PMO가 있는 데서는 PMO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처럼 PMO를 도입하지 않은 데서는 감리발주 낼 때 RFP에 그것도 이제 포함하라고 해서 저희가 단가 산정할 때도 이제 포함해서 계산해서 나중에 이제 감리분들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